2023년 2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출애굽기 12장 21절에서 28절 말씀으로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첫 번째 유월절입니다. 21절 말씀부터 묵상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의 장로를 모두 불러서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족들과 함께 먹을 양이나 염소를 준비하여 유월절 제물로 잡으십시오. 우슬초 묶음을 구하여다가 그릇에 받아놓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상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뿌리십시오. 여러분은 아침까지 아무도 자기 집 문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이집트 사람들을 치려고 지나가시다가 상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바른 피를 보시고 그 문 앞을 그냥 지나가실 것이며 파괴자가 여러분의 집을 치러 들어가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일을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이 지킬 규례로 삼아 영원히 지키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거든 이 예식을 지키십시오. 여러분의 아들, 딸이 여러분에게 이 예식이 무엇을 뜻합니까? 하고 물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이것은 주님께 드리는 유월절 제사다. 주님께서 이집트 사람을 치실 때에 이집트에 있던 이스라엘 자손의 집만은 그냥 지나가셔서 우리의 집들을 구하여 주셨다 하고 이르십시오. 백성은 이 말을 듣고서 엎드려 주님께 경배를 드렸다. 이스라엘 자손은 돌아가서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다. 22절 우슬초에 대한 주석입니다. IVP 배경 주석은 우슬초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슬초를 사용해서 문틀에 피를 바르는데 우슬초는 아마도 이와 같은 제의에 사용됨으로써 정결의식과 연관을 맺게 된 마요라나 식물이다. 우슬초는 아주 촘촘해서 솔이나 비로 만들어 사용하기에 좋았다. 묵상을 돕는 질문 첫 번째입니다. 모세는 주님으로부터 받은 유월절 말씀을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설명합니다. 각 가정에서는 유월절 제물을 잡고 그 피를 우슬초 묶음에 적셔서 자기 집 출입구에 발라야 합니다. 그리고 아침까지 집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도 유월절 예식을 지켜야 했으며 그 의미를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했습니다.
묵상을 돕는 질문 두 번째입니다. 주님은 문설주에 바른 그 피를 보시고 그 집을 지나가실 것입니다. 피를 바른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안전합니다. 심판과 구원은 주님의 주권적 행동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살 수 있습니다. 각 가정이 주체적으로 제물을 잡아 자기 집 출입구에 피를 발라야 합니다. 구원의 은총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순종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주님이 도우실 거라 막연하게 기대하기보다 내가 순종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며 실천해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며 성령 하나님 안에서 모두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